자, 생각해보세요. 전기차를 사서 저렴한 가격에 충전을 하고 그 충전된 전기를 이용해서 요즘 대세인 코인을 채굴하는 거예요. 어떨 것 같으세요? 모터그래프에서 엉뚱하지만 엄청난 실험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상상해봤을 그것, 바로 전기차인 아이오닉 파이브로 코인을 채굴하면 어떻게 될까 입니다. 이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아이오닉 파이브를 시작으로 현대차, 기아차, 제네시스에서 나오는 신형 전기차에는 브이투엘이라는 기술이 적용이 됐습니다. 브이투엘은 Vehicle to Load의 약자로 전기차 배터리에 충전된 전기를 차 밖으로 끌어다 쓸 수 있는 기술을 말합니다. 지금까지의 전기차가 오로지 충전만 가능했던 일방통행이었다면 이제부터는 함께 나눠 쓸 수 있는 쌍방통행이 된 것이죠. 물론 예전에도 십이 볼트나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를 사용해서 전기를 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력이 고작 이백 와트밖에 안 됐죠. 너무 낮아서 사실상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등을 충전하는 것 이외의 용도로는 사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이보다 열여덟 배나 높은 삼 점 육 킬로와트의 전력이 제공된다고 하니까 가전제품을 사용하는 데에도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가정에서 사용되는 전력도 이에서 사 킬로와트급밖에 안 되거든요. 이를 고려했을 때 아이오닉 파이브의 브이투엘 출력은 매우 높은 것이죠. 자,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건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로 코인을 채굴하면 돈을 벌 수 있냐 이거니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작에 앞서서 이렇게 테스트를 할 수 있게 채굴기를 빌려주신 코인챗 관계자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실험의 전제는 이렇습니다. 육천만 원이나 하는 아이오닉 파이브를 백 퍼센트 채굴기로 쓰는 바보 같은 짓은 하지 않는다. 출퇴근 등 자동차의 기본적인 역할은 해야 한다. 그럼에도 채굴에 최적화된 동선을 만들어서 최대 수익을 산정해 본다. 실험 조건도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픽카드와 채굴기의 개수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출력과 공간을 고려한다. 최신형 그래픽카드 여섯 개를 한 세트로 총 세 개 세트를 트렁크에 적재한다. 채굴은 이더리움으로 한다. 충전 및 채굴 시간은 칠 투 칠로 나눴습니다. 오후 일곱 시부터 오전 일곱 시까지 총 열두 시간을 충전해서 아이오닉 파이브의 충전 상태를 백 퍼센트에 가깝게 만듭니다. 채굴은 출근하는 오전 일곱 시부터 퇴근하는 오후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진행합니다. 출퇴근 거리는 왕복 팔십 킬로미터로 전체 배터리 양의 이십 퍼센트는 주행하는 데 사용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획을 짜고 모터그래프 타워 주차장에서 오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오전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채굴기를 돌렸습니다. 채굴기를 돌리고 집에 갔으면 좋았겠지만 발열로 인한 브이투엘 시스템 및 배터리의 문제, 최악의 경우 화재가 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제가 옆에서 밤을 꼴딱 새면서 지켜봤습니다. 열두 시간을 돌린 결과 시간당 영 점 영영영구칠육 이더리움씩 총 영 점 영일일칠 이더리움을 벌었더라고요. 일 년 동안 이렇게 쉬지 않고 채굴을 한다면 사 점 이칠오 이더리움을 벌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테스트를 진행한 유월 이일 기준으로 시간당 이천팔백육십오 원씩 총 삼만 사천삼백팔십 원을 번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 기준으로 일 년을 쭉 한다면 천이백오십사만 팔천칠백 원을 벌 수 있었습니다. 꽤 쏠쏠한데요. 잠깐만요. 혹시 진짜로 이게 쏠쏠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일 년에 천이백오십만 원. 이건 어디까지나 매출입니다. 순이익이 아니에요. 당장 채굴을 하기 위한 그래픽카드를 사야 합니다. 현재 가장 인기 있는 그래픽카드 삼공육공 티아이의 가격은 하나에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이걸 열여덟 개 넣으려면은 사천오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삼공칠공의 경우 삼공육공 티아이보다 최신형임에도 가격이 저렴한 걸로 나오는데요. 그래도 한 개에 백삼십만 원, 열여덟 개면은 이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충전 요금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완속으로 일 킬로와트아워당 칠십 원으로 산정했을 경우 칠십삼 킬로와트아워인 아이오닉 파이브를 삼백육십오 일 충전하려면 약 백구십만 원이 듭니다. 이 중 팔십 퍼센트만 채굴에 사용한다고 해도 백오십만 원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죠. 채굴 수익에서 충전 요금을 빼면은 연간 천백만 원을 버는데요. 이걸 가지고 그래픽카드 투자비를 회수하려면 삼공칠공은 이 점 일 년, 삼공육공 티아이는 사 년이 걸리네요. 그것도 삼백육십오 일 동안의 이 짓을 반복하면서 말이에요. 제가 너무 부정적인가요? 물론 희망도 있습니다. 현재 일 이더리움의 가격이 이천육백삼십이 달러로 크게 떨어져서 그렇지 가장 높을 때인 사천백팔십이 달러를 기준으로 하면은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저 기준이라면은 연간 수익은 천구백구십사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충전 요금을 내도 순수익이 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픽카드 투자금은 이 점 일 년에서 일 점 삼 년, 사 년에서 이 점 오 년으로 확 줄어듭니다. 이더리움의 가격이 이때보다 더 늘어난다면 수익은 그만큼 더 올라가겠죠. 이더리움이 아니라 오를 가능성이 더 높은 코인을 채굴해도 결과는 마찬가지일 겁니다.
화성 갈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오닉 파이브의 브이투엘 기술을 사용해서 코인을 채굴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운의 기대는 도박 같아서 거부감이 들었고요. 이렇게 코인 가격이 급변하는 시대에 겨우 그래픽카드 열여덟 개로 열두 시간 채굴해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돈을 벌려면 최소한 수백에서 수천 개의 그래픽카드를 이십사 시간 동안 풀 가동해야 할 겁니다. 무엇보다 한번 해보고 나니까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돈을 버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현타가 오더라고요. 채굴 의지가 싹 사라졌습니다. 그래도 무척이나 의미 있는 실험이었습니다. 코인 대신 아이오닉 파이브의 브이투엘 기술에 감탄했기 때문이죠. 사실 채굴 결과는 실험하기 전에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거거든요. 그보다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브이투엘 기술을 이용해서 열두 시간 동안 채굴하는 게 가능할까? 이게 더 궁금했습니다. 이렇게나 혹독한 환경에서도 아이오닉 파이브가 잘 버텨낼 수 있을지 말이에요.
에이.
오후 일곱 시 배터리 구십육 퍼센트에서 시작한 채굴 테스트는 오전 일곱 시에 이십삼 퍼센트를 남기고 끝났습니다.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은 브이투엘 기술은 자동으로 꺼지거든요. 그래서 실험 막바지가 될수록 불안해서 걱정이 됐는데 다행히 별다른 문제 없이 실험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채굴은 엄청난 발열을 동반합니다. 그리고 그 열은 배터리에 무척 치명적이죠. 그래서 채굴하는 열두 시간 동안 에어컨을 가장 낮은 십칠 도, 가장 강한 팔 단계로 계속 틀어놨습니다. 에어컨 사용에 그만큼 배터리가 사용이 됐다라는 거죠. 실내 온도는 채굴기가 내뿜은 열기 덕분에 사십 도까지도 올라갔지만 아이오닉 파이브에 내장된 배터리는 별다른 문제 없이 계속해서 브이투엘 기술을 시전했습니다. 덕분에 실험이 끝난 후에도 칠십구에서 구십칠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배터리가 남아있어서 집에 무사히 갈 수 있었습니다. 열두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혹독하게 배터리를 빼서 썼는데도 배터리 관리가 매우 잘 됐다는 것이죠. 자, 그럼 아이오닉 파이브 브이투엘 테스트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결과를 간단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뿐만이 아니라 다른 전기차로도 브이투엘로 코인 채굴은 하지 마라. 그래픽카드 가격이 너무 비싸서 돈 벌기도 어려운 데다가 이두림을 <laughs> 아 진짜 괜히 스트레스만 받는다.
에이.
아이오닉 파이브의 브이투엘은 걱정하지 말고 써도 된다. 넉넉하고 여유롭다. 차박할 때 냉장고와 인덕션 등 전자제품을 써도 되고 남으면 옆에 있는 전기차를 충전해줘도 된다. 단 멀티탭을 쓸 때는 허용전력이 높은 것을 여러 개 나눠 써야 한다. 안 그러면 멀티탭이 못 버티고 꺼진다. 브이투엘 기술은 앞으로 더 다양하게 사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코인 채굴은 실패로 저는 <laughs> 결론을 내겠습니다. 이 밖에 브이투엘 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재미난 것을 할 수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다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one, two, three, two. Love me, you the one, baby. I don't even know what he talking about no more. He been acting funny since I put him in the friend zone zone. All the roads are clear, I'm wishing you could hear what I'm talking about, boy.